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모악 박일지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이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채무자가 돈을 계속 갚지 못하자 채권자에게 다음 달까지 갚지 못하면 연 오십 퍼센트의 이자를 주겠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는 돈을 빌릴 때 이자를 연 삼십 퍼센트로 정해서 이미 이대로 이자를 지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과도한 이자를 제한하는 이자제한법이 있습니다. 이자제한법상 최고 이자율은 계속 변해왔는데 현재 이자제한법상 최고 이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만약 연 이십 퍼센트 이자율을 초과하는 부분은 무효로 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최고 이자율을 초과하여 이자를 받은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. 연 이십 퍼센트 이자율을 초과해서 이자를 받을 수 없고, 만약 연 이십 퍼센트 이자율을 초과해서 받은 이자가 있다면 그 부분은 대여금 원금 변제로 인정되고, 그렇게 해서 원금을 초과해서 변제된 부분이 있다면 채권자에게 반환 청구를 오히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돈을 빌려주는 입장이나 또는 돈을 빌리는 입장 모두 이자 제한법상 최고 이자율을 항상 꼭 확인하시고 최고 이자율을 초과하는 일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